안녕하세요. 건설노무스쿨 권종식 팀장입니다. 오늘부터 이 회에 걸쳐 건설업 고용산재보험 신고에 대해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삼월 말까지 하는 고용산재보험료 신고는 모든 사업장에서 해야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건설업 등 자진신고 사업장에서는 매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고용산재보험료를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고용산재보험료를 산정 납부하는 방식은 크게 부과고지와 자진신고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부과고지란 이미 신고된 근로자 고용정보를 바탕으로 공단에서 보험료를 산출한 후 사업장에 매월 부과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반면에 자진신고란 사업장에서 보수에 보험료율을 곱해서 보험료를 산출한 후 공단에 보험료를 신고 납부하는 방식으로 일 년에 한 번씩 정산 납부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업장은 부과고지 사업장이지만 건설업과 벌목업은 자진신고 사업장입니다. 건설업 등 자진신고 사업장은 개산확정 보험료 신고를 통해 보험료를 신고 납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용산재 개산 확정보험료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그에 앞서 우선 보수란 무엇인지 설명해주세요.
보수란 소득세법에 따른 근로소득에서 비과세 소득을 뺀 금액을 말합니다. 소득세법에 따른 근로소득이란 근로기준법에 따른 임금보다는 광의의 개념으로 근로를 제공하고 지급받은 모든 경제적 가치물을 말합니다.
개산 확정보험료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확정보험료는 전년도 실제로 발생한 보수총액에 보험료율을 곱하여 확정된 보험료를 말합니다. 확정보험료 산정을 위한 보수는 재무제표 등 객관적 자료를 통해 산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확정보험료는 다음 보험연도 삼월 삼십일일까지 신고 납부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까지 납부하는 확정보험료는 이천이십 년도에 확정된 보수에 대한 보험료를 납부하는 것입니다. 개산보험료는 당해년도 보수를 대략적으로 추정 계산하여 미리 납부하는 보험료를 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까지 납부하는 개산보험료는 이천이십일 년 추정보수액에 대한 보험료를 미리 납부하는 것입니다. 개산보험료는 추정보수총액에 보험료율을 곱하여 산정하는데, 추정보수총액이 전년도 보수총액의 칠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이내인 경우에는 전년도 확정보수총액을 당해년도 보수총액 추정액으로 합니다.
개산 확정 보험료의 신고 납부 프로세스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전년도에 미리 납부한 개산보험료가 올해 산정한 확정보험료보다 많은 경우에는 초과 금액을 충당 신청하거나 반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족액이 발생한 경우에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부족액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확정보험료와 달리 개산보험료는 사업주 신청에 따라 사 회 분할 납부가 가능합니다. 분할 납부할 수 있는 보험료를 일시납한 경우에는 삼 퍼센트를 경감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용보험과 산재보험 각각에 대한 개산보험료와 확정보험료를 신고 납부하는 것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건설업의 경우 본사와 현장의 관리번호가 구분되므로 본사와 현장을 구별하여 각각 신고 납부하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다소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므로 고용산재 계산확정 보험료에 대해서 다음 표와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건설업 고용산재보험료 신고 납부 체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건설업 고용산재보험료 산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